우리 지아는 언제 일어날까? 언제 일어나서 조깅을 나갈까? 애들도 나오네.
걔 자나 봐.
아, 안에 있구나. 안녕? 좀 무섭지만 안녕. 야, 어디 쪽으로, 저기로 갈까? 이쪽으로 가야 되나? 가자. 와!
와.
진짜 이쁘다. 에? 조개? 이게 낙지 그거구나.
전복, 전복.
전복이야?
응.
야, 문어도 들어있어.
전복, 보말. 응.
그렇지.
보말, 얼큰 문어.
아, 얼큰 문어?
어.
우왕.
보말은 그렇게 지아가 먹고
나 물 좀.
이 내가 먹던 건데?
싶어 하더라.
괜찮아?
어, 궁금했어.
이게 보말이야.
만들고 이거?
응.
응. 이건 전복.
보말 전복 문어.
아,
응.
왜?
보말 전복 문어.
응.
네.
응, 맛있어.
맛있겠다. 섞을까?
응. 응, 응, 또 그럼 이걸로 그냥 할게.
사람이 많더라고.
아,
그래서 우리 좀 기다렸다 왔어.
아, 진짜? 다들 아침에 죽 먹으면 좋으니까.
응.
음.
뭐, 바로 안, 맛이 확 다르다.
맛있어. 어, 이거 매콤하다, 진짜.
진짜?
제주도경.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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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복도 좋다.
음.
근데 보말이 뭐야?
그게 올갱이 같은 건데,
쬐까나.
아,
작은 건데 전복 맛 비슷하게 나더라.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진짜.
위아래로 반반 해주실 수 있나요?
음식은 목에다 발라야지.
어.
어.
휴대폰 놓고 갈까?
단체
딱 찍고 가자.
다음은 너네.
건져도 성공이요?
맞아.
아니 근데 개인 컷은 무조건 건졌어.
왜? 뭐야?
어?
뭐야?
아 지금이?
아.
깜짝 놀랐. 우와. 억새가 보이네?
어, 진짜 양이야? 어, 양이야.
어, 진짜 양이야. 애기들 그거 안, 하나 보다.
어.
먹이 주기.
이게 뭔 소리야? 무슨 욕을 한 거야, 갑자기?
깜짝 놀랐어.
아, 개넓다.
야, 너무 예쁜데?
야, 얘들아, 빨리 와.
야, 너무 예뻐. 오,
뭐야? <laughs>
너무 초록초록해.
야, 여기 삼각대 세워서 찍자. 완전 초록초록.
야, 눈 정화된다.
저 길도 예쁘겠다. 저기 막 무리지어 있던데.
그 소야, 소.
어?
소야, 소.
나고 말이었어.
아니야, 말도 있었어.
말도 우리가
말도
우리가 본 건 소인데?
있어. 어.
우리 소 우리 소 봤는데?
얘네는 말 봤나 보다.
우리 말. 어. 말. 아, 원래 젖소 있나 봐. 어, 어디 있어?
비빔면에 치즈 구운 다음에 같이 먹어. 어, 아, 쟤네 안 오나?
네, 뭐다. 나 가.
무서워. 안녕. 조금 무서워.
와, 계란찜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고기는 저쪽에서 구워서 드릴게요.
네.
배우고 와야겠다.
한번 먹어볼까?
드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
뜨거울 것 같아. 조심.
조심, 조심.
엄청 커.
응.
깻잎에서.
음.
사장님, 저희 물티슈 한 장만 더 주세요.
예, 자르시면
네, 감사합니다.
그치?
응.
응.
음, 고기에 냉면 먹고.
아니, 나 안 먹어.
갑자기 고기가 맛있어졌네.
어, 고기랑 먹으니까 진짜 합이 너무 좋은데?
고기랑 먹으니까 응.
좀 느끼하던 게 싹 가셨어.
응.
음, 먹을래?
맛있어?
야, 까놀레 안 물어봐도 되지?
까놀레 먹을 거잖아요. 야,
나도 밀크티 하나 더해. 나 먹고 싶은 거 하나씩 골라.
괜찮아.
굉장히 작아.
어.
물 끓고 올까?
음! 야, 밀크티 개맛있어.
맛있? 음, 향이 좋다.
음.
어디가? 야, 응. 바닐라 맛있는데? 난 밀크티보다 바닐라 더 맛있는데?
오늘 마시는 말씀 불도 안 뜨겁거든, 내 위에.
아하.
그래가지고.
금오름.
응, 응. 그
우와, 날파리
<laughs> 입 벌리지 마세요. 근데 좀 많긴 하죠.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진짜?
피즈 뿌리고 싶다.
힐링이다.
오천 원입니다. 힘들어. 괜찮아? 지금 온 지 일 분도 안 됐어.
삭제하는데? 진짜?
근데 패러글라이더 할 때도 그렇게 높진 않은데. 미쳤다. 야, 진짜 미쳤다.
이야!
야, 진짜 이건 사진에 안 나와. 이렇게 멋진데.
우리 진짜 딱 예쁠 때 올라왔다.
맞아. 어, 사실 진짜 하나도 안 나오네.
저건 뭐야?
예쁘다.
신기하다. 응. 약간 다 이제 해질 때 올라오려고 그러나? 아, 이거 그냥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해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우리
쟤 혼자 언제 저렇게 빨리 갔어?
빠르니까.
내립니다.
아, 대박. 가만히 있어. 얼음이야, 얼음.
아니야, 먹고, 먹고 가요. 너네
지금 테이크아웃밖에 안 되는데 괜찮아요.
아, 아, 네.
마감이라 가지고.
어, 네, 그럼 테이크 해주세요.
푸딩은 한 시간 안에 드시거나 그 안에 다시 냉장 보관해 주셔야 돼요.
네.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세 시 방향입니다. 첫 번째 출구입니다.
조심해. 귤, 귤 과자 사왔던 거. 맞아. 어제 우리 여기 다이소 갔었어가지고 안 그래도 내가 얘기했었거든. 저기서 귤 과자 먹자고. 이게 또 사면 많아진다니까? 달을 초점을 잘 못 잡아. 왜 그러지?
신호가 안 끌려서.
해봅시다.
안 봐요. <laughs>
뭐라 쓰지?
야.
개웃기네. 누가 봐도 억지로 쓴 거 아니냐?
아니야, 진심으로 썼는데.
음, 앞이지? 그 앞에 있지? 음,
그러면 다른 사람 거 뽑아서 읽는 거야?
음, 자기 거보단 그게 낫지 않을까?
그것도 재밌긴 하겠다.
덜 오그라들 것 같아.
음, 이것도 껴줘. 이거는 조금 잠시 후에 하는 걸로.
소중한 우리의 편지입니다.
요상하게 들은 것 같은데?
저 말이 너무 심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물어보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무슨 일이야?
차 조심해. 차 조심해요.
여기다 짜는 거야?
어. 어제 그 컵이 따르기가 힘들대. 물로 씻어 먹어가지고 이상한 거 아니야. 그냥 물이야.
쟤 왜 저러니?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와, 화음이야? 원샷인가?
이호태호요.
너도 모르지?
응.
귀엽네. 이거 어디야?
윤슬.
제주도 어디야?
이호태우 같은데? 그거 이호태우.
나 몰라 진짜?
예쁜
거기 공항이랑 가까워. 내일 가. 어, 내일 가.
야, 내일 여기 갈래?
내일 가자.
나 누구 건지.
어, 거기 공항 가까워.
가자.
항상 들렸던 곳이야, 공항. 나야?
진짜?
나 아무거나 너가 골라.
거기 그거야. 모래밭이.
아, 너 거 남았니 혹시? 어, 내 거 없어.
그래?
어.
난 이렇게.
오케이.
너무 부끄러워. Too shy.
일자로 슬프다.
한 잔 더 마실까?
야, 야, 얘들아, 좀 취하자.
야, 없어.
야, 어떡해. 갑자기 너무
아. To 샤인. 얘들아, 우리 방금 전에 열일곱이었는데 우리 왜 서른 끝자락이야?
누구지?
몰라, 맞춰보자.
나야.
아, 너야?
은지.
길었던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갔다. 그만큼 너희와의 시간이 재미있었다. 항상 지금처럼
재미있었다.
재미있었다.
항상 지금처럼 서로의 옆에 있어주자. 마흔 살에도 머리띠하고 놀자. 귀여워.
자, 친구의 편지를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
샤인.
안 보여?
To 샤인.
왜 이렇게 많아?
안녕. 십삼 년 만에 여섯 명 모두 함께한 첫 여행을 제주도로 오다니 너무 좋구나.
야, 말투가 뭐야?
너무 좋구나.
누가 봐도 성지야.
오늘이 마지막 밤이니까 자지 말고 달려보자. 그리고
너가 말했다.
자지 마, 신지수. 오 년 안에 또 다 같이 여행 오자. 앞으로 모두 건강하고 돈 많이 많은 백수가 되렴.
너무 거 아니야?
자, 우리 지수는 특별히 한 명씩 썼어.
한 명씩 다 썼어요.
어머.
은지야, 결혼 너무 축하하고.
야, 지아가 말하는 거 아니야?
지어내고 있다.
야, 과몰입이야, 과몰입.
야, 너무 부담스러워.
총무하느라 힘들 텐데 항상 고생이 많다. 다해, 예슬아, 우리 내년에 진짜 같이 그만두고 유럽 여행 가보자. 지아는 서울 살아서 자주 못 만나서 항상 아쉬워. 내가 보고 싶어하는 거 알지? <laughs> 주희야, 앞으로, 앞으로 안전 운전하고 남친이랑 결혼해. 너가 은지 다음이야.
정해졌다.
끝. 끝입니다.
너 가져가.
간직할게.
아, 이거 가지, 자기 가져가.
어, 각자 가져가.
샤인들 하트. 하잉 어색하지만 오랜만에 짧은 편지를 쓴다. 우리의 첫 여행. 서로 다른 성향의 사람 여섯. <laughs> 서로 다른 성향의 사람 여섯.
아니, 이거 예슬 같은데?
아니, 나 아니야.
취향을 맞출 수는 없지만 즐거운 여행이었길 바란다.
아, 주희다.
좋은 기억 가지고 일상생활 즐겁게 하고 이 시간 돌이켜봤을 때 행복하길 바랍니다. 우리 나이 벌써 서른, 결혼하는, 결혼하는, 결혼 생각하는 친구들이 생기지만 우리 사이 변치 말고 언제든지, 언제든지 연락할 수 있는 서로가 되자. 고마워 친구들.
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지만 주희입니다.
예슬이. To 샤인 친구들. 안녕 친구들아. 우리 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여섯이서 여행을 오다니 신기하다. 우선 일단 처음은 다 십삼 년이 꼭 들어가네.
어. 나 안 들어갔어.
아, 그래?
그리고 여행 와서 신기하다, 재밌다.
어. 앞으로는 더 자주 모여보자. 여행도 이박 삼 일 짧은데 알차고 재밌었어. 다음 여행이 기대되는구나. 흐흐. 사실 평소에 카톡으로 만나서도 별 얘기 다 해서 할 말이 없소. 웃음 웃음. 그냥 너희는 내 평생 찐친이야. 우리 우정 변하지 말자고 하기엔 너무 오래 알고 지낸 것 같다. 웃음 웃음. 근데 이 웃음 웃음 왜 이렇게 예슬이지? <laughs> 그냥 이대로 각자 인생 잘 살면서 힘들 때 찾을 수 있는 사이가 되어보자.
응.
아줌마 되어서도 계속 유치하게 놀자. 크크. 세상 긍정적인 우리 친구들 덕분에 늘 재미있고 싸우지 않고 참 좋아. 하트. 사랑해 친구들아. 별별 십사 주년 여행 기대된다.
벌써 안 지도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십삼 년 만에 드디어 다 같이 제주에 오게 돼서 나는 너무 행복하다. 앞으로 결혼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기가 <laughs> 생길 수도 있고 환경도 많이 변하고 하겠지만 앞으로도 지금처럼 내 옆에서 든든하게 친구해줘. 사랑한다.
사랑해. To 나의 샤인. 나의 소중한 샤인.
누가 봐도 주희야.
어떻게, <laughs> 어떻게 이렇게 좋은 날이 있을 수 있을까? 나는 정말 우리 여섯 명 여행을 생각하며 이를 버텼다 이 말이지. 나는 정말 <laughs> 너희는 정말 좋은 친구라고 소개해.
주희다.
그리고 행운의 네잎클로버가 있고요. 내가 아닌 친구들을 진심으로 위하고 축하해주고 기뻐해주고
오.
나의 마음이야.
위로해주는 마음들을 너희들을 보고 배워 나는 더 좋은 친구가 되어줘야지라고 생각하게 되는 너희들이 있어 감사해.
정말로.
하트. 우리 자주는 아니더라도 꼭 시간 내어 모두 함께 나들이라도 가자. 하트 하트. 모두 건강하고 사랑해.
안 보여야 하는 그 내용 없잖아.
음.
응.
와, 야, 춥다. 너네 겉옷 입어?
왜 나온 거야?
너무 추워서.
아니, 소화시키려고 그냥 깨려고.
야, 들어가 창문 열어.
근데 너무.
익은 거 맞지? 근데 끝에.
응, 맞아.
자, 지금 사진을 좀 지웠기 때문에.